언리얼 엔진으로 유명한 에픽게임스 회사에서 최초로 언리얼 쓰리 엔진을 이용하여 infinity blade라는 쓰리디 액션 알피지 게임을 출시했습니다. 앱을 실행시키면 바로 오프닝이 시작되면서 다짜고짜 적의 보스와 전투를 합니다. 보스와 전투 전에 약간의 튜토리얼을 진행하게 되고요. 약 이십 년 후 보스에게 죽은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아들이 성으로 향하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파란 원을 터치하면 주인공이 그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파란 원을 터치하기 전에 주위를 잘 살펴보셔서 돈과 포션을 획득하셔야 합니다. 적과의 전투 장면에서 화면 하단 방패를 누르고 있으면 방패로 적의 공격을 막고 화면 하단 양끝 화살표를 터치하면 적의 공격을 피하게 됩니다. 적을 공격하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적을 슬라이드로 공격하거나 마법을 사용하셔서 공격하실 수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회피하실 때는 적의 공격 모션을 잘 보고 방향에 맞게 좌우로 피하셔야 합니다. 적과의 전투 중간중간에 등장하는 파란 원을 빠르게 터치하면 적의 빈틈을 찔러 공격하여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같은 방향으로 공격을 하여 쳐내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측, 좌측, 우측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삼 콤보 공격인 엄청난 타격이 발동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 콤보 막대한 타격, 오 콤보 끝내주는 타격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게임은 캐릭터 레벨을 올리는 시스템이 아니라 각각의 무기랑 방어구, 반지 등의 장비마다 경험치가 있습니다. 장착하고 있는 장비별로 전투를 이길 때마다 경험치를 얻게 됩니다. 경험치가 가득 차서 장비가 숙련되어 버리면 더 이상 경험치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장비를 숙련하면 스탯 포인트를 획득하여 공격이나 방어의 수치를 올릴 수 있으니 큰 돈을 모아 한 방에 좋은 장비를 구입하기보다 낮은 장비부터 차례대로 숙련시키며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은 방법이겠죠? 스탯 포인트를 높여서 캐릭터를 강하게 키우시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투 도중 화면 왼쪽 상단에 분노 게이지가 찼을 때 아이콘을 터치하면 장풍 같은 분노의 일격이라는 공격을 하게 됩니다. 또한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마법 아이콘을 터치하게 되면 각 마법별로 화면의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적을 무찌르면 마무리 보너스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때 적을 마구마구 공격할수록 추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신에 도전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인간의 모습을 스토리로 구성하고 다양한 재미 요소들도 만나볼 수 있으니 화려한 쓰리디 그래픽 액션 게임의 종결자 infinity blade를 지금 만나보세요.